아, 안녕하세요. 오솔길부엌입니다. 오늘 열한 시에 집 앞에 초등학교 운동장에 조깅하러 나왔습니다. 세 바퀴는 천천히 걷고 두 바퀴는 조깅을 했는데 두 바퀴 다 돌지도 못했을 때 한 바퀴 반에 반 바퀴 돌고 더 이상 뛰지 못할 것 같아서 멈추고 거, 걷고 있는데 햇빛이 납니다. 날씨가 흐렸을 때 나왔는데 와, 다섯 바퀴 돌고 나니까 햇빛이 비칩니다. 와, 아, 땀납니다. 숨 좀 고를게요. 집 앞에서 나오는데 신호등이 초록불로 깜빡깜빡거려서 잠깐 몇 발짝 뛰었는데 발목이 시큰해가지고 무리하면 안 되겠구나. 아파트에서 내려오자마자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건널목 건너는데 몇 걸음 안 걸었는데도 발목에 무리가 와서 세 바퀴 운동장을 천천히 걷고 난 다음에 네 바퀴째부터 조깅을 했는데요. 한 바퀴는 무난하게 조깅을 했습니다. 와, 한 바퀴만 더 돌아야지 하고 계속 조깅하고 있는데 와, 반대편 고령대 맞은편에서 어, 쉴 수밖에 없었어요. 숨이 너무 차고 마스크를 벗고 뛰었는데도 여기 앞에 공사장에서 용접기 소리가 시끄럽게 나고 그래서 소음 때문에 처음에 촬영을 안 한 건데 어휴, 소음은 찍히지 않지만 와, 용접하는 연기 냄새 때문에 숨쉬기가 힘들었어요. 그래서 운동장 두 바퀴를 어, 다 조깅하지 못하고 조깅 한 바퀴 반 만에 멈춰서 지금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. 총 여섯 바퀴를 어, 한 십칠 분에 돌았습니다. 조깅 두 바퀴, 걸음 네 바퀴.
여기는 초등학교 어, 사 층 건물의 아담한 운동장 안을 걷고 있습니다. 와, 저기 등산로로 가는 어, 후문이 열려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저께 제가 운동하고 후문으로 나가면서 닫아놓고 갔는데 아까 세 바퀴 걸으면서 봤더니 자물쇠가 잠겨 있는 것 같아서 아, 후문으로 못 가겠구나 했는데 조금 전에 어떤 한 분이 그쪽으로 나가시는 거를 목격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오늘은 첫날이니까 운동장 세 바퀴에 어, 조깅 두 바퀴로 칠게요. 두 바퀴 걷고 어, 그리고 걷는 거 두 바퀴째. 그러면 총 여덟 바퀴를 돌고 있습니다. 반 바퀴만 돌면 총 여덟 바퀴를 돌고 있습니다. 용인 날씨는 오늘 아주 포근하고요. 그래도 으, 저기 용접기 소리가 또 들립니다. 조금 걷다가 가까이 가면 끌게요. 오늘 첫날 조깅 연습을 하는데요. 오늘이 발란, 발렌타인데이 초콜릿 먹는 날이죠. 저는 약과를 간식으로 챙겨왔습니다. 생수 오백 밀리리터 한 병과 약과 두 개를 챙겨왔어요. 조깅하다가 목마르면은 물 마시고 당분 보충하려고 약과를 챙겨왔습니다. 운동장 바닥은 폭신폭신합니다. 그래서 발목에 무리가 없고요. 비는 안 오고 날씨는 포근해서 지금 아휴, 배낭도 내리고 싶고 생수밖에 안 들어있지만 배낭도 내리고 싶고 외투도 벗어놓고 걷고 싶은데 운동은 땀 빼려고 하는 거니까 계속 입-, 입고서 지금 아홉 바퀴째 계속 걸어볼게요. 조깅하면 무리가 올 것 같아서 오늘 조깅 한 바퀴 반에 반 바퀴 그걸로 만족하고 오늘 운동장을 계속 걸으면서 제가 열한 시에 운동 시작했는데 지금 이십 분 넘었습니다. 아홉 바퀴째 돌고 있는데, 어, 두 바퀴 조깅, 일곱 바퀴 걷기, 이십 분째 운동하고 있습니다. 이제 몸은 따뜻해졌고 이마에 땀도 흐르고요. 조깅할 때 가빴던 숨이, 어, 두 바퀴, 세 바퀴째 걷고 나니까 차분해졌고요. 이제 조깅 하라고 하면은 한 바퀴 더 달릴 수 있는데 욕심 부리지 않기로 하겠습니다. 아, 햇빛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로 가면 후문인데 더 운동장 걷고 발목을 풀고 한 바퀴만 더 걷고 등산로에서 또 조깅을 해볼게요. 운동장에서 조깅과 걷기는 지금 마지막 바퀴 가면서 후문으로 나갈 거예요. 지금 용접 소리가 시끄러워서 방송 끌게요. 오늘 조깅하고 걷기하고 운동하면서 어, 운동 마치고 집에 올라가겠습니다. 운동장 한 바퀴만 더 걷고 후문으로 나갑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